안녕하세요. 일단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 디스플레이 설정을 눌러서 조금 내린 다음에 이쪽에 디스플레이 해상도 이걸 눌러서 만약에 지금처럼 제일 높은 숫자로 돼 있다면 다행인데 조금이라도 낮은 숫자로 돼 있다면 그동안 손해보신 겁니다. 해상도가 뭐냐? 먼저 우리가 보는 화면이 사실은 아주 작은 픽셀이라는 이런 사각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픽셀이 작고 많아질수록 선명해지죠. 사진으로 봐도 픽셀이 많은 게 더 깔끔하고 선명하죠. 자, 그럼 해상도는 이 픽셀의 가로 개수와 세로 개수를 말하는 용어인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천구백이십, 천팔십 해상도는 말 그대로 가로 픽셀 수가 천구백이십 개, 세로 픽셀 수가 천팔십 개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참고로 해상도의 종류는 이것보다 많기는 한데 보통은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유에이치디, 포케이를 많이 씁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선명해져서 좋겠지만 당연히 모니터 값도 비싸집니다. 만약에 포케이 모니터를 사놓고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를 쓰거나 큐에이치디를 사놓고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쓴다면 그만큼 손해겠죠. 그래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디스플레이 해상도에서 가장 높은 걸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해상도를 높이니까 글씨나 아이콘들이 너무 작아서 불편해서 해상도를 낮췄어. 그래야 크게 보이니까. 자, 해상도 위에를 보면 배율이 있죠. 이게 기본은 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하나씩 올려보세요. 백이십오로 하면 이렇게 글씨나 아이콘 이런 작업 표시줄까지 다 커졌죠. 백오십으로 하면 더 커집니다. 이렇게 해상도는 유지하되 글씨나 아이콘들을 키울 수 있으니까 눈에 편한 대로 맞추시면 됩니다. 저는 백이십오가 딱 맞고요. 참고로 바탕화면 아이콘은 키보드의 컨트롤과 마우스 휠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확대하거나 다시 축소할 수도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세요. 인터넷 브라우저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휠 버튼으로 이렇게 여기 퍼센트가 보이죠? 줄이고 키우고 편하게 세팅하시면 되고, 그래도 글씨가 작다 하시면 윈도우 버튼을 눌러서 텍스트 크기 이렇게 검색해서 텍스트 크기를 더 크게 설정 누른 다음에 지금은 백 퍼센트인데 여기를 이렇게 더 키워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적용을 눌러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키우실 수 있고요. 브라우저도 커졌죠. 좀, 좀 극단적으로 세팅한 거니까 맞는 수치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다시 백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을 몰랐다면 이 영상도 꼭 봐주세요. 이것도 아마 손해보고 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